하나님의 백성답게 말해요.
34과 하나님의 백성답게 말해요. 말을 조심하세요. 한 입으로 찬양과 저주를 하면 안 됩니다. 혀는 몸의 아주 작은 부분이지만 누구도 길들일 수 없는 악한 것이에요. 우리 친구를 보세요. 예쁜 말로 다른 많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있어요. 우리 예쁜 말을 하고 있는 친구 얼굴 스티커를 붙여보아요. 찬양과 축복의 말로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할 수 있어요. 우와, 여기 기쁨의 말로 행복한 친구 얼굴도 있네요. 우리 얼굴 스티커를 붙여보아요. 우리도 항상 말을 조심하여 이웃을 축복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말하기로 다짐해요. 자람아, 우리는 입으로 냠냠 음식을 먹고 말도 하고 찬양도 하지. 하나님을 찬송하는 입으로 나쁜 말을 할 때도 많단다. 우리는 항상 말을 조심하고 축복의 말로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사람들이 되자. 여기 예쁜 여자친구가 있어. 우리 이 친구가 어떤 예쁜 말을 하는지 우리도 같이 축복의 말을 크게 외쳐볼까? 사랑해요. 예뻐요. 멋있어요. 감사해요. 이렇게 축복의 말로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친구가 되기로 다짐하자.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말에 큰 힘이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항상 말을 조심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로 이웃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축복과 사랑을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